몇 년, 몇 년 하신 거예요, 연만? 연날리기만?
칠십 년 된 거.
칠십 년이요? <laughs> 완성됐습니다. 와! 뭐 어느 정도 올라가는 거예요? 이 킬로미터요? <laughs> 구름 속으로 들어갔다고요? 여기 주변에 매가 저걸 견제를 한다고 합니다. 견제. 매가.
얘가 지금 얘를 주시하고 있잖아.
와. Welcome to South Korea. 높게 올라가 있어.
세가지고, 예, 바람이 압력이 세지 지금.
와. 내가 지금 못하겠어. 무서워가지고. 안녕하세요. 망기토 티비의 망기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 수원 화성행궁에 이제 추석 쉬는 날이어가지고 추석 전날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산책할 겸 해가지고 이제 나왔어요. 근데 항상 여기 오면은 그 연이 엄청나게 높게 날거든요. 그래서 저분들은 도대체 뭐 하시는 분들일까 싶어가지고 오늘 어떤 분들인지 좀 인터뷰나 좀 그런 연 날리는 모습들을 좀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어, 엄청 커. 뭐야? 아까, 아까 제가 여기 있었죠? 연이 뭐야 이거? 너무, 너무 큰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 여기는 그 연날리기 뭐 동호회 같은 거예요?
예.
아, 여기 엄청 높게 나는 거 그건 선생님들이 날리시는 거예요?
예, 지금 방금 이분이.
이분이 연날리기 무형문화재. 이분이 연날리기 무형문화재.
아, 진짜요? 제가 한번
난 텔레비도 몇 번 나왔어.
인터뷰 한 번만 하셔야지.
예, 선생님 인터뷰 한번 가능하겠습니까?
유튜브 나오는 것 좀 보자 어디.
예. 몇 년, 몇 년 하신 거예요? 연만? 연날리기만?
예?
여, 이거 그럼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그건 뭐야, 어렸을 때부터 날렸는데 뭐, 뭐, 딸 것도 뭐 있어, 그걸 따지면,
칠십 년 된 거, 칠십 년 된 거,
칠십 년이요? 연만 칠십 년 날렸다고요?
팔십 다 되셨지 이거.
아니.
와, 어쩐지 그 말
여기서 여기서 날리신 것만
여기서 날린 거 한 삼 년 됐어.
삼 년이고, 그러니까 총 경력으로 따지면 한 칠십 년.
조선시대부터 날리셨죠.
이제 어렸을 적에 한, 날렸다가, 어렸을 적에 날렸다가, 이제 안 날리다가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할 수 없으니까 날리는 거지.
<laughs> 조선시대요? 예. 아.
별 희한한 년 다 날리니까
하.
아, 이렇게 막 꼬리 길어갖고 뺑뺑 도는 것도 봤어요?
예.
그렇죠. 예.
그게,
다 났네 그럼?
십 년, 육십 년 막
아니, 그게, 그, 올라가면은, 뭐, 어느 정도 올라가는 거예요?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요?
구름 위로 올라가는 거 한번 했잖아요.
<laughs> 구, 아니, 연이 구름 위로 올라간다고요?
소, 소,
<laughs> 구름 속으로 들어갔다고요?
아, 그건 진짜 찍어야 되는데 영상을 남겨.
와, 이건, 이게 몇, 몇 미터라고요?
협, 협력으로. 이거 한 오백 미터 더 이상.
오백 미터요? 일반 그 감는 게 아니네. 우리 거랑 다르네. 어디까지 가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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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갑자기. 와.
당황했던 순간 내가 지금. 그, 그, 여기서 반대로 돌리는 사람이.
선생님, 이게 또 바람이 아래는 안 불어도 위에는 불고 있을 수도 있죠.
그렇죠. 그래, 지금 왜 그러냐면 방향이 일로 부잖아요.
네. 네네.
근데 요, 이게 가렸잖아, 지금 요 성이.
아, 아.
그래서 그래.
야, 저 보리가 떨어졌는데.
이 성만 아니었으면은 잘 볼 텐데, 아, 밑에서.
아, 일단 저희, 아, 그래서 올리는 게 관건이었네요. 아.
근데 방향이 만약에 저쪽에서 분다.
네.
그러면 아주 잘 날리는 날씨.
음, 여기 막히는 게 없으니까요, 이쪽은.
쫙 오니까.
아, 선생님, 요, 요거 돌리는 거, 그 일반 문방구에서 파는 거랑 다른데 훨씬 비싸 보이거든요. 얼, 이런 건 어느, 얼마 정도예요? 십만 원이요? 와, 이게, 이 아이템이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이게. 자, 이제 어느 정도 좀 안정화가 됐다 싶으셨는지 앉으셨습니다. 예, 여기.
왔으니까 여러 가지를 한번 보여줄까?
<laughs> 어우, 그럼 감사합니다.
바로 안 가죠?
예, 지금 괜찮아요. 선생님은 몇 년 정도 하셨어요?
여기서만 구 년이요.
와, 총 도합 한 십 년 넘었겠네요.
그렇죠. 십 년 됐죠.
그러니까 요즘 세대들 표현으로 이제 고인물이라 하거든요. 예, 고인물이라고 하는데 그 원피스의 지금 구도가 삼 대장입니다. 삼 대장. 뭔가 몽키디 루피가 늙는다면 여기 어르신처럼 늙으시지 않으실까.
아니, 맨날 침, 침다가 내가 총 한 번 맞춰왔더니 그거.
연이 계속 나오시는데
독수리연 중에 제일 큰 독수리연.
<laughs>
뭐가 제일 커?
독수. <laughs> 선생님, 이거 날리면은 여기 주변에 새들 안 오겠어요.
새들 다 도망가요.
<laughs> 다 도망가요.
예?
견제하려고 날라오는 새가 있어요.
거, 어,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매가 있는데 여기 매가 여기를 주위를 맴돌아.
네, 와. 네.
얘가 올라가면.
아, 진짜요?
예, 자기 이제 나와바리에 왔다 이거지.
아, 저기 어디 숨어 있다가.
예, 갑자기 아마 볼 수도 있을 거야 아마. 완성.
와.
내, 내 그걸 보죠.
<laughs> 완성됐습니다.
아, 바람이 불어서 한 번에 뜨는 거고.
독수리, 독수리 갑니다. 독수리. 와! 뱀, 뱀이랍니다. 저거 연은. 자, 이제 슬슬 바람이 분다고 해서 갑니다. 와.
오, 두 개가 좋아 이게.
예. 같이 떴다, 같이 떴다. 잠깐만요. 연 아까 전에 독수리 연 날렸잖아요. 여기 주변에 매가 저걸 견제를 한다고 합니다. 견제. 어딨지?
왼쪽에 왼쪽에.
이렇게 독수리가 나, 독수리 연 날잖아요. 네, 보이세요 지금?
내가 지금 여기 왔다 갔다 하거든. 이거 보이, 이거 보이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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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매야. 안 보여요?
어디 갔지?
살짝 돌고 있는데 지금 저쪽에 돌고 있어요.
오, 뭐야, 뭐야.
돌고 있죠. 돈다니까.
와, 진짜 매, 매가.
얘가 지금 얘를 주시하고 있잖아.
와.
딱 저거 활공하는 거 맞아.
오.
아니.
진짜 자기 나와바리다 이거네요.
나와버리다 이거.
와.
이렇게 보다가 가더라고.
어, 여기 내셔널 지오그래픽 피디님 뭐하고 계십니까? 여기 컨텐츠 덩어리입니다, 여기. 와.
자, 요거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아, 이게 완전 그 자전거 브레이크처럼 생겼네요.
이렇게. 예. 그렇지. 그 다음에 요거를 풀으면 역, 역회전이 멈추는 기능.
네.
돌다가.
우와.
예. 그리고 다시 해놓으면 이렇게 풀리고. 자, 체험.
어, 저도, 저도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자, 요게 텐션만, 어, 텐션만 유지하면서 이렇게 감으면 돼요.
네, 오, 선생님, 될 것 같아요.
떨어질 것 같으면은 텐션만 잘 잡아.
와.
되질 않네.
우와. 어, 선생님 엄청 올라가.
음, 음.
아니, 감아도 안 돌아와. 너무 높게 올라가 있어.
세가지고, 예, 바람이 압력이 세지 지금.
와. 아, 선생님, 아, 맡길래요. 이제 못하겠어.
<laughs> 약간 겁나죠.
무서워가지고. 와. 와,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아니, 제가 방금 이거 해봤는데 이게 땡기는 맛이 없을 때 오히려 더 무서워요. 그러니까 나한테 끌려오는 느낌이 들면은 좀 뭔가 이게 내가 어떻게 조정을 할 수 있는 느낌이 드는데,
손맛이 어떠세요? 손맛
아, 그 너무 너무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짜릿하죠.
예.
예. 그 월척 같은 거 잡았을 때 그런 느낌이 약간 있거든.
예. 와. 그 이게 바람이 더 불면 이 손맛이 더 강해질 거 아니에요.
그지? 예. 땡기지도 못해요. 너무 세면.
아, 진짜요?
예.
와. 줄이 끊어질 수도.
끊어지는 경우도 여기서 빈번하게, 빈번하게
와. 자, 그 독수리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있는 거지 지금.
네. 다시. 네. 말 잘 듣는 독수리 이제 주인의 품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 고수들은 연을 바닥에 안 떨어뜨려.
예. 네. 아, 그래요?
어, 손으로 잡아.
와, 진짜, 진짜 그냥 대박 컨텐츠입니다. 네, 지금 바람이 이제 많이 조금씩 없어져 가지고 하나둘 이제 복귀하고 있습니다. 또 이게 연이 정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이제 요령이 생기니까 이렇게 반듯하게 접고 있는 거지 뭐.
이게 정리가 잘 안 되면 찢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찢어지거나 구겨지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아, 어, hello. 유, 유튜버?
네?
유튜버예요?
아니요.
그럼 뭐예요?
<laughs> 나도 유튜버인 줄 알았어.
뭐예요? 그냥 그냥 카 그냥 카메라?
그냥 네, 카메라.
영 그냥 just just selfie.
네.
음.
그거 친구 없어. 그냥
아, 오케이. 어, 같이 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미얀마.
미얀마.
미얀마
미얀마.
미얀마, 오, 미얀마 쪽 분들도
사람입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있더라 여기 보니까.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Welcome to South Korea.
네.
예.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저는
What's your name?
까옹, 까옹, 네, 까옹, 까옹,
까옹? 까옹. 까옹. 오케이. I will I will upload next weekend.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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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fie. Okay?
네, 서비, 오케이.
Okay. Okay. Myanmar fighting.
멤버 화이트, 네, 폴.
Myanmar forever. Yeah, fighting. Yeah. <laughs> Okay. See you.
네, 사장님, 네, 사장님, 네, 사장님, 네, 사장님, 이름이,
See you again. Yeah, yeah.
아, 감사합니다.
<laughs> we we are the we are the one. We are the one. Okay.
사장님, 제가 가요.
어, okay. Good, good.
그냥 있어, 그냥 있어, 그냥.
네, 지금 저기 저쪽에 연이 걸려가지고
그냥 있어, 그냥 그, 그대로 가만히 있어.
연이 걸려가지고 네, 구해 네, 구해 주신다고 합니다. 몽키디 몽키디 루피 몽키디. 이야, 지금 이쪽에 연이 걸려 있어요. 네, 연이 걸렸습니다. 우와, 와, 꺼냈어. 선생님 멋있으세요. 네? 멋있으세요. <laughs> 아, 네, 최고.
어, 최고요.
최고.
연 한 백 개씩 떨어졌어기는 연 내려주다 판다.
<laughs> 최고, 최고.
연, 연 한 백 개 둘 때, 응. 계속 연 내려줘요.
아, 여기 연 떨어지는 거 선생님이 다 주셨어요.
연 걸리면은.
<laughs> 와, 최고십니다. 최고! 와, 쓰리디 연이랍니다. 쓰리디 연. <laughs> 그러면 더 바람이 불 때 양력? 그게 더 잘 받지 않겠습니까?
더, 더, 더 세, 이게.
와, 지금 일단 와, 이게 길이가 또 이것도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요?
놔봐요, 그냥 놔봐.
아, 안 되네, 안 돼. 네, 망기토TV 오늘 여기 수원의 화성행궁 그쪽에 이제 창룡문 쪽에 연날리기 장인분들 만나 뵙게 됐는데요. 진짜 그 하나같이 너무 건전한 그런 취미고, 그리고 여기 좀 경사가 있는 편이어서 또 이렇게 운동도 되고 뭔가 이런 취미 활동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나중에 여기 와서 좀 한 수 배우고 싶은 그런 마음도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무슨 한량처럼 보이는 거야.
<laughs>
한량이지.
아유, 오늘 오늘 선생님들 덕분에 영상 좋은 거 너무 많이 담아갑니다. 네, 여기 수원 창룡문 쪽에 오면은 그 인트로 부분에 나온 그 넓디 넓은 그 광장 쪽 있죠. 그쪽에서 바람이 서풍으로 분다, 그리고 날씨가 좋다, 여기 연날리기 동호회 선생님들 계시니까 오셔서 뭐 이렇게 한수 한수 오, 오면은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언제든 오세요.
<laughs> 네, 여기 영상에 지금 약속하셨으니까 여기 수원 쪽 놀러 오시면 이쪽 한번 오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망기토 티비를 보고 오셨다고 얘기하시면 공짜 체험.
<laughs> 망기토 티비 얘기 안 하면 유료인가요?
네, 유료예요.
<laughs> 네, 오늘 여기서 뭐 영상 마무리하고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